자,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도움 말씀 이명철 해설위원입니다. 네, 오늘은 또 어떤 경기가 펼쳐질지 정말 궁금한데요. 자, 오늘 경기 역시 눈을 뗄 수가 없죠. 어떤 결과가 나올지 기대됩니다.
네, 선수들 오늘 경기를 양보할 수는 없겠죠. 최선을 다해서 멋진 경기를 보여주길 기대하겠습니다.
네, 빅트러블의 선발 명단이 나오고 있습니다. 잔루이지 부폰이 오늘 골문을 지킵니다. 루드 굴리트와 차비가 중앙 미드필더로 나섭니다. 그리고 최전방에는 카를로스 테베스가 출전합니다. 네이마르 계속해서 공을 소유하며 기회를 노립니다. 원정팀의 선발 라인업이 나오고 있습니다. 반데사르 골키퍼가 장갑을 꼈습니다. 릴리앙 튀람과 테오 에르난데스가 풀백을 구성하고요. 차비와 프랭키 더용이 중원을 맡습니다. 그리고 최전방 스트라이커로 호나우두가 출전합니다. 차비, 카를로스 테베스, 바로 득점을 노릴 수 있는 위치. 어, 양팀 볼이 그야말로 우당탕거리고 있습니다. 턴오버를 좀 줄여야겠습니다. 차비, 패스의 길을 읽고 있네요. 차비, 호나우두, 차비, 테오 에르난데스, 패스를 끊어냅니다. 차비, 하피냐. 자, 빅트러블 어, 조금씩 위험 지역으로 전진해요. 결정적인 타이밍에 태클 들어갑니다. 비니시우스, 호나우두. 자, 공격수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하피냐, 테베스, 말디니, 파울로 말디니, 차비, 프랭키 더용, 뷰캐넌, 크로스 타이밍, 공만 잘라냅니다. 차비, 네이마르, 멋지게 들어갔습니다. 하피냐, 하피냐, 크로스 타이밍. 하피냐인데요. 흐름을 끊어냅니다. 호나우두 필드를 질주합니다. 아, 멋진 드리블입니다. 슈팅! 골! 오늘 경기에 선취골이 터졌습니다. 호나우지뉴. 자, 올릴 수 있는 기회. 차비. 놀라운 집중력이에요. 차비. 네이마르. 볼을 제대로 못 지켰습니다. 집중해야죠. 골! 다시 한번 득점합니다. 잠깐 사이에 골이 나오면서 굉장한 기세를 보여줍니다. 계속 달려나갑니다. 박스 안쪽 찌를까요? 테베스. 만회하나요? 멋진 블로킹. 아, 다시 한번 기회예요. 키퍼 놀라운 집중력입니다. 골키퍼가 이겼습니다. 루드 굴리트. 굴리트. 차비가 왔습니다. 득점 기회. 이거 그냥 빨려 들어가는 것처럼 보였는데요. 잘 막았어요. 아, 부드럽게 빠져나오네요. 적절한 커버 플레이. 하피냐. 로빙 패스로 넘겼습니다. 아, 깃발이 올라가면서 이거 옵사이드네요.
오.
정말 좋은 스루 패스였는데요.
네, 부심이 매 눈으로 보고 있었거든요. 거의 동일선상으로 봤는데 아쉽게 됐습니다.
네이마르 찔렀습니다. 아직 위기인데요. 테오 에르난데스. 감각적인 패스입니다. 아, 이거 옵사이드인가요?
아하, 아하.
아, 옵사이드가 선언됩니다. 아, 거의 동일선상으로 보였는데요.
아, 이게 미세한 차이였는데 부심이 놓치지 않았네요. 아, 그래도 정말 좋은 스루 패스였습니다.
차비. 이게 태클이죠. 프랭키 더용.
자, 주심의 휘슬과 함께 전반전이 종료됩니다. 잠시 휴식이 있겠습니다. 주심의 휘슬과 함께 후반전 출발합니다. 릴리앙 튀람, 네이마르. 자, 주심의 휘슬을 봅니다. 옵사이드가 선언됐습니다. 루드 굴리트, 차비, 차비. 자, 주심이 안 끊었어요. 어드밴티지 적용합니다. 카를로스 테베스, 하피냐. 박스 안쪽 열렸습니다. 차비입니다. 골! 한 골 따라잡습니다. 만회골에 성공합니다. 이제 점수는 한 점 차입니다. 좋은 위치 선정으로 패스를 끊어냅니다. 하피냐, 차비, 차비, 뷰캐넌. 옵션이 많이 있습니다. 계속해서 빈틈을 찾습니다. 박스 안쪽까지! 파울 아닙니다. 계속 갑니다. 이거죠! 네이마르. 주심이 휘슬을 불었습니다. 자, 지금 상황은 옵사이드가 맞네요. 골키퍼가 이 크로스를 읽었습니다.
차비입니다. 동점골 찬스! 골! 동점골입니다. 동점골! 자, 이 기세면 역전도 이제 노려볼 만합니다. 차비, 프랭키 더용, 더용. 아, 팀 동료를 살짝 빗나가네요. 벗어났습니다. 멋지게 따돌립니다. 루드 굴릿 잡았어요. 아, 골키퍼 박스 안에서 훌륭한 선방을 해냅니다.
네, 마지막까지 슈팅에서 눈을 떼지 않았거든요. 어, 골키퍼의 집중력이 대단합니다.
헤딩으로 슈팅까지 연결해봤습니다만 아쉽습니다. 아, 이게 막히네요. 블레즈 마튀디. 남은 시간 이십 분. 자, 감독이 이제 뭔가를 발휘해야 될 시간대, 그리고 선수들 집중력을 보여줘야 될 시간대인데요. 지금 공만 걷어내는 멋진 태클. 하피냐, 하피냐에게 차비입니다. 굴리트에게 공만 잘라냅니다. 자, 후반전 어느덧 십오 분만 남았는데요. 아, 기회를 만들기에는 충분한 시간입니다. 스로인으로 이어집니다. 차비, 하피냐. 자, 동점 상황에서 상대를 압박하고 있습니다. 아, 부심의 깃발이 올라갑니다. 이건 옵사이드죠.
네, 이미 라인을 벗어난 상황이었죠. 명백한 오프사이드입니다.
땅볼 패스를 시도해봤는데 힘 조절이 살짝 안 됐네요. 상대의 스로인. 자, 집중력을 잃지 말아야 할 텐데요.
뷰캐넌. 경기 막판입니다. 지금 득점한다면 승리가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좋은 전개였지만 뚫지 못합니다. 아, 수비가 굉장히 좋네요, 이 팀.
네, 이제 경기 막판으로 접어드는데요. 관중들은 골을 염원하고 있습니다. 야, 함성이 지금 경기장을 가득 채우고 있어요.
뷰캐넌, 차비, 하피냐, 하피냐 측면으로 갑니다. 카를로스 테베스, 찬스죠! 아, 든든하게 골키퍼가 지켜내네요. 자, 좋은데요. 자, 이 공간을 내주면 안 될 텐데요. 자, 공을 넘겨줘야 합니다.
시간이 흐르는데 이제 머뭇거릴 시간이 없거든요. 자, 팬들은 지금 최고조의 흥분치에 달해 있습니다.
인저리 타임 일 분이군요. 자, 경기는 막판인데요. 현재 스코어는 동점. 단 한 골이면 경기의 영웅이 될 수 있습니다. 골! 결국은 경기를 뒤집습니다. 아, 주심이 경기 종료 휘슬을 불었습니다. 네, 홈팀의 승리입니다.
네, 결국 한 골 차이로 기분